세비지 미스방 삼 쿼터.
세영이 손가락 언제 와요? 어? 세영이 손가락 다쳤다는데? 주말에. 안 온 거 보니까 아프긴 한 거 같아. 공격 시간 오 초.
아이, 뛰어줘. 옆에 왜 안 뛰어? 수용이 세현이 형 왜 안 뛰어? 빡세게.
여기 몇 대 몇, 여기 뭐 대 뭐지? 왜 이러지? 어?
너무 차이 났네.
수비가 좋아. 근데 우리 아까 좋았는데.
분위기 좋았어요.
네가 그렇게 해주니까 풀리는 거야. 기태야. 네가 뭐 바스켓 타고. 근데 리바운드 할 때 그 뭐야 박스 그거 그거 네가 뺏 그렇게 뺏 자리 뺏기면 안 돼. 아야. 없다.
아, 종규 잘한다.
옆에 뛰어줘. 왜 안 뛰어?
누구 파울? 누구? 누구 파울? 어. 와,
자주가
올라 올라.
노랑이 세비지잖아.
나이스!
세비지 왜 이래?
형 저희 파스 없어요?
오?
없어요?
야.
개인, 개인이야
어, 세비 많이 하네.
와.
아, 이거 더 높다. 아니, 세비지 이렇게 하고서 또 우리한테 또 화풀이 하는 거 아니야? 아씨. 여기 일 번이 없네. 그냥 캐리할 사람이. 안정적으로.
응.
종교 밑으로 내려가자.
아, 그러네.
이게 공평하게 뛰게 해야 되니까 저런 상황이 생긴 거야.
근데 아까는 앞선이었어.
그러니까 앞선 애밖에 못 쓰는 사람이 들어오면은 뒷선 쓸 수 있는 사람이 뒤로 내려가는 거야.
어, 그건 대회 때. 대회만 나가는
연합, 연합이에요? 어? 연합이에요?
연합 아니니까 대회만 나가는
어, 재용이 오늘 슛을 별로 안 쏘시네. 저런 거 감탄하지 말라고 막아야 된다고. 블락해라고.
아니 저, 저 몸무게 저렇게 뛸 수 있는 게 너무 신기해가지고.
서호야. 야, 아까 나 그냥 걸어가는데 갑자기 빵 쳐갖고 깜짝 놀랐어.
아, 그래? 점프력도 좋은 것 같아, 수영이.
아, 삼 점이 좀 들어가줘야 되는데. 뭐야? 이거 삼 쿼터 아니야?
삼 쿼터요.
아니, 삼 쿼터부터 그래. 우린 몇 점 차냐? 우린 팔 점 차네.
아, 사실.
오.
돈돈치. 와, 역시 돈돈치.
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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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치.
이렇게 열심히 해요.
돼지라는 얘긴가? 돼지 돈자를 쓴 건가? 세연아, 너 그리고 너 이거 연기 좀 그만해. 이거 아까 다 진짜 다 써?
어, 진짜 아파, 진짜 아파.
안, 안, 안 났어.
성호가 너무 세게 때렸어요.
<laughs>
야, 이거 막 극과 극인데 너무 반응이?
너무 아파서 나.
<laughs> 너.
형, 저 못 뛰어요. 손가락 다쳤어. 어, 나 못 뛰는데? 지, 진짜 아파서 못 뛰겠어요.
야, 우리 때도 좀 그렇게 다치고 그래.
나이스.
너무 처진다. 끝까지 화이팅! 삼 쿼터야, 삼 쿼터.
네, 역전극의 성하기.
와.
개빠르네. 아.
아, 못 썼는데.
그러니까.
일 분.
야, 씨, 심판이 잡아야지 발로 차고 있어 저게.
승호 좀, 좀 혼좀 좀 내주세요, 형님. 그냥 제 말은 그냥 다 웃으면서 들어가지고. 끝까지. 삼 대 삼. 아, 뒤에서 얘기해줘야지. 아, 안 들어갔다.
아.
파울 없이 해야 되네. 성수. 아니, 근데 삼 쿼터인데.
어, 제가 안 들어가.
조용히 안 들어가네. 근데 재용 슛을 몇 번 안 썼어.
십 초.
인태, 인태 아프다더니 한 한 쿼터 정도 쉰 것 같은데. <laughs>
계속했어요.
뻥쟁이 새끼 저거. 씨. 아무리 주사만 어떻게 저렇게 뛰지?
사 초. 삼, 이, 일.
안 아픈 것 같아.
안 왔어.
아.
야, 수영아 파스 있냐?